울진 국립해양과학관 왔어요. 이 생물 이름 뭐라고요?
나이퍼 피시.
오, 맞네, 경아. Knife fish. 어, 여기는 viper fish라 했는데 책에는 knife fish라고도 돼 있었다. 맞다. 기억난다. Viper fish라고 돼 있다. 경이 이름 잘하네.
먹고 사진 한번.
응?
와, 이 작품도
여기 여기 문.
재활용품 만들었는데 이거
자,
고양이.
라면 끓여 먹으면 맛있는 양은 냄비 뚜껑으로 만들었네요.
아빠 좀 살려줘.
와, 우리 경이 지금 상어, 상어 발견해서 상어에게 가고 있어요. 상어를 사랑하는 아이, 갱이. 이 상어 이름 뭐예요?
내가
경아, 이 상어 마귀상어네. 마귀상어래.
메갈로돈인데.
와, 근데 경아, 마귀상어가 피부가
있어.
이거 뭐, 이거 경아, 이거 타이어로 만든 이거 그거다. Junk,
어, 작품 아트 그죠?
junk art다, 경아. 이거, 이거 타이어를, 이거, 이거 아빠 보니까 이 타이어를 다 오려갖고 만들었네. 마귀상어의 느낌을.
마귀 상어야?
경아, 요거 정크 아트라고 그래. 어, 아싸, 가오리. 우리 가오리는 무엇으로 만들었나 보니까 가오리는 조개 껍질로 만들었구나.
아.
이것도 정크 아트인데. 심해 가오리.
헐.
여기도 있네. 이건 뭘까?
뭐?
형, 이거 이름, 이름 맞춰봐.
방어.
우와.
심해 메기장어. 와, 우리 형이 잘 맞춘다.
우와. 그래.
장어.
심해 메기 상어.
그거는 돌고래 맞아.
공장
울진 국립해양과학관.
먹고 싶다.
지금까지 가본
당장
국립시설 중에서 애들이 놀기에 너무 잘 만들어 놨네. 지금 우리는 바닷속 칠 미터 아래의 생물을 관찰하러 갑니다.
초코송이.
여기는 울진. 여기 보니까 울진 원자력 발전소가 있는 것 같아요. 울진 앞바다.
지금 우리는 저기 앞에 있는 칠 미터 아래의 바닷속 탐험을 하기 위해서 우리는 가고 있어. 어? 저기 죽전 레일바이크, 레일바이크인가? 어쨌든 저거 타는 곳이 저기 있군요.
갈매기.
쟤 누굴 보고 있는 거니?
아빠 엄청 빨리 해야 돼.
어, 알았어. 정현이 딱 써봐.
드디어 바닷속 전망대 도착. 이제 칠 미터 아래로 들어가는 것인가요? 우와, 이게 지금 수면. 현재 지금 수면까지 내려왔습니다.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드디어 수심 육 미터, 수심 칠 미터 도착했습니다. 자, 여기가 바닷속 칠 미터. 어떤 물고기가 있는지 한번 보세요. 경아, 이거 얘네들도 파도에 휩쓸려서 제대로 헤엄을 못 치고 있네.
어, 수영은 수영 안 하고 왔다 갔다 한다. 휘적휘적 따개비의 만각 분무. 따개비들이 또 여기 있대. 따개비들이.
아, 여기.
창틀 사이에.
아, 얘네들이 따개비네. 야, 여기, 여기 있다, 따개비들.
독도에 많은 생물들.
여기 따개비들이 여기 있고요.
따개비는 독도에 많은 생물들.
와, 여기 저기 전복도 있다.
어,
따개비는 독도에 많은 생물들.
그래요? 어, 여기 전복 보러 갑시다. 일로, 일로 오세요. 어, 여기.
어, 원정고.
이거 전복 맞나요? 어, 이거 뭐야? 이거, 이 고기, 이 고기, 이 고기. 여기는 고기가 안 보이고, 여기도 고기가 안 보이고. 지금 바닷물 속이 좀 탁하다.
여기.
어, 창에 다닥 붙었다. 이거 뭐지?
어, 물고기들.
여기 뭐, 어, 저 큰 물고기들.
우와, 여기는 칠 미터 바닷속 풍경입니다.
응, 호랑이다.
고기들이 한 무리 지금 무슨 얘네들도 나름대로 서핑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파도를 타면서 지금 서핑 중.
그러네, 가만히 있다.
잠수함을 타고 있는 저 사람은 누구? 옥토넛의 바나클! 내렸음. 자, 이제 실내로 들어가 봅시다. 기획전시실 별꼴. 왜 이렇게 생겼어? 틸로사우루스는 왜 등이 짙고 배가 밝을까? 답이 나와 있나? 형아, 이리 와봐.
여기!
너 틸로사우루스.
여기! 어?
어? 귀상어의 머리는 왜 다른 상어보다 넓을까? 이거 가보자, 그냥. 왜, 왜 그런지 여기 답이 나와 있어. 이거 봐봐, 그냥 귀상어 여기 있다. 이거 뭐 하는 거야? 그 움직이면 얘가 움직여야 되나?
어, 잠깐. 아까 여기서 보니까 구경하고 여기서 보니까 왜
어, 맞나? 이거 홀로그램이야. 여기로 보면 귀상어인데 이렇게 보면 누구지?
이상하.
저, 백상아리야?
백상아리. 아, 메갈로돈 같다.
형아, 여기 나와있다. 귀상어의 머리는 왜 다른 상어보다 넓을까? 알파벳 T를 닮았는데. 어, 귀상어의 머리가 비행기의 날개처럼 빠르게 올라가는 양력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서 먹잇감을 빨리 잡을 수 있다. 어, 우리 경이 지금 보고 있는 거 상어는 왜 이렇게 생겼을까?
아, 상어, 인상어. 우와, 나 멋지다.
경아, 상어가 왜 이렇게 생겼는지 여기 이유가 나와 있어. 어, 이게 상어, 경아, 상어, 이거 상어 피부처럼 만들어진 수영복이야.
이게 상어 피부가 맛있네.
어, 상어가 왜 이렇게 생겼냐니까 독특한 생김새의 비늘인 리플렛 구조로 되어 있어.
어, 피부가 이렇게 소용돌이가 발생해서 층을 만들어 마찰력을 감속시킨대. 경아, 상어 피부는 이렇게 우둘두둘하게 생겼는데 이게 어, 헤엄칠 때 마찰력을 감소시키는 역할을 해준대.
백상아리.
그래서 이런 구조로
엄마,
수영복도 만들었나 봐.
유성아, 이게 상어의 피부래.
여기, 여기.
어, 우와, 백상아리다.
백상아리 있어. 아, 이게 그냥 수영복이 아니라 상어의 피부처럼 저렇게 거칠, 거칠게 만들면 마찰력을 감소시켜준다는데.
이게 상어의 피부를 리, 리블렉?
전기뱀장어는 어떻게 전기를 만들까요? 몸 전체의 사분의 삼이 전기를 생산하는 기관이래. 야, 어떻게 몸에서 전기를 생산하는 구조로 만들어진대. 전기를 생산하는 근육, 최대 팔백오십 볼트 방전함.
음,
어, 참 신기한 동물이네.
신기하네.
팔백오십 볼트란 일 점 오 볼트 건전지 오백육십육 개의 힘이랍니다.
진한 파란색이잖아. 그게 바다 물 색깔 때문이래.
틸로사우루스는 왜 등이 짙고 배가 옅을까? 결국에는 이게 보호색이랍니다. 한 위에서 바라보면, 위에서 바다를 바라보면
유성아, 천천히 시간 많으니까 천천히 보고 가.
바다 색깔처럼 보여서 눈에 띄지 않고, 아래에서 위를 바라보면 태양 때문에, 태양 때문에, 어, 하얀 면이 잘 안 보이기 때문에 다른 동물들에게, 어, 자기를 보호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는데, 이런 형태의 동물 중에는 펭귄과 고등어, 상어도 그렇다네요.
야.
암모나이트의 껍데기 속은 왜 비어 있을까? 원리는 잠수함의 원리처럼 암모나이트 껍데기에 물을 채우면 가라앉고 물을 빼면 떠오르는 그런 원리를 위해서 암모나이트가 물속을 왔다 갔다 하는가 봐요. 잠수함의 원리랑 똑같네요.
맞네. 다시 물이 차나봐. 공기가 빠져나가고.
어, 이거 보세요. 물이 차니까 암모나이트가 가라앉고 있어요.
다시, 다시 해볼까?
자, 물을 빼주세요. 어, 물을 빼주니까 지금
이거 안 더워.
점점 떠오르고 있어요.
우경.
뛰지 마세요.
우경아.
오, 여기 바다 생물 중에 우와, 우리 경이 바다에 사는 새로운 해양 생물을 그리고 있는 중.
뭐야?
무엇을 그리는지 기대가 됩니다.
어, 산타 샤크랑 샤크킹.
<laughs> 샤크킹은 갱이가 그렸고 산타 샤크는 아빠가 그렸어요.
<laughs> 산타 샤크, 샤크킹.
새로운 생물.
완성. 응.
많은 탐험가들의 모험심을 불러일으켰지만 극한의 조건 때문에 지금까지 총 네 번의 탐사가 이루어졌습니다.
우리 경이 마리아나 해구 지금 보고 있어요. 우리 경이가 좋아하는 마리아나 해구가 이렇게 깊네요. 이 마리아나 해구를 탐험했던 잠수함이 바로 이 잠수함.
경이가 좋아하는 상어를 많이 만들어주네, 이 영상이.
응?
오징어?
오징어. 저거 오징어?
쟤는 누구지? 와, 바다 생물처럼 생긴 탐험선인데. 자, 지금부터 쇄빙선이 출발합니다. 우리 경이가 지금 쇄빙선, 쇄빙선 운전자예요. 요거 화살표 잘 보고, 아, 이 화살표로 가는 거 맞나? 풍량계인데. 자, 요거 돌리면 배가 움직여요. 얼음을 부수는 배 쇄빙선.
너는 무슨 가고 있다.
우리 경이 지금 얼음 부수면서 지금 하고 있어요.
일단 모르겠어, 나는.
핸들을 한쪽으로 계속 돌려도 돼요. 자, 옥토넛 대장 갱이나클.
어, 안 돼, 안 돼.
자, 울진에서의 맛집 예원.
도경아. 자, 도경아, 옷 입어.
오늘 울진에서의 울진 죽변항 주변의 맛집인 예원 왔어요.
우유,
여기 죽변 짬뽕이 맛있다고 그러던데. 우리 갱이는 뭘 먹어야 될까요?
오징어, 치즈구이.
예원.
엄마 사진
여기는 영덕.
사진 찍어. 아니, 거기 거기 말고. 일로 와, 일로, 일로, 일로.
어, 어 지나가다가 우리 통발 발견. 지난번에 우리 갱이랑 여름 때 계곡 가서 통발 만들어 갖고 우리 물고기 잡으려고 했었는데, 요게 요게 요런 통발을 지난번에 만들려고 했거든. 요거는 문어단지 통발인데 물고기가 물에 요런 구멍에 속 들어오면 못 나간대. 요거는 그물망을 이용한 통발이야. 요런 걸로 잡을 수 있어요.
여기 드디어 지하 삼 층에 우리 경이가 좋아하는 수산 동식물이 전시되어 있어요. 경아, 여기 있어요.
상어는 전혀 없는데.
우와, 도경아 맞춰봐. 어, 봐, 보고.
상어는
도경이 안에 들어가봐. 우와, 보고. 보고가 도경아, 빨리가.
오, 우리 경이가 지금 바닷속으로 들어갔나요? 드디어 우리 경이가 좋아하는 상어를 찾았습니다. 우와,
우와, 황새치 역시 크네.
청새치.
청새치다, 도경아. 이리 와봐. 진짜 뾰족하다.
경아, 여기는 어, 이 점박이 물범. 오, 여기 상어. 우리 경이가 좋아하는.
상어는 또 다른 상어도 한 명.
맞네. 오, 여기에 물론 살아있지는 않지만 지금까지 본 상어 중에 제일 큰 상어 발견.
황도경, 바다 거북이.
어? 나 걔 아까 봤어.
벌써 다 봤어. 바다 거북이야. 도경아, 물범도 있어.
우리 경이는 상어에만 관심이 있다는 거. 어, 저거는 아빠랑 충북 아쿠아리움 가서 본 철갑 상어가 아닐까? 저 위에 있는 거는.
어? 무슨 상어인지 나와?
여기에 청상아리를 발견했어요. 우리 경이가.
백상아리가 아니라 이빨 봐라.
우리 경이는 백상아리를 좋아하지만 그래도 뭐 청상아리라도 본 게 어디야. 경이 여기 있네. 마리아나 해구. 이 마리아나 해구처럼 이렇게 바다가 땅이 밑으로 푹 꺼져 있는 걸 해구라고 그래.
동해는 한국, 러시아의 연해주, 사할린섬, 일본 열도 등으로 둘러싸여 있으며 남북 길이 천칠백, 동서 최대 너비 킬로미터, 면적 백칠만 제곱킬로미터는
우리 경이 마리아나 해구를 잘 알고 있어요. 맨날 놀이할 때 마리아나 해구가 등장해요. 어디서 알았을까요? 그건 바로 옥토넛에서 알았습니다.